어머, 진짜 사장님 괜찮아요, 여기?
네?
괜찮아요?
<laughs>
<laughs> 잠깐만.
개인이 운영하다 보니까 가격 보고 이제 양이 적다고 생각하시는데, 예, 막상 시키면은 양이 가격 대비 양이 많아요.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가성비 짱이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지금 행신역에 나와 있는데요. 포머이 쌀국수라는 데를 와 있어요. 진짜 베트남 분께서 한국과 베트남의 이 맛을 딱 섞어가지고 진짜 맛을 잘 낸 베트남 식당이 있다고 해서 왔습니다, 여러분. 지금 날씨가 너무 추운데, 아, 지금 여기 들어가서 진짜 뜨끈한 쌀국수랑 분짜 뭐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 진짜 베트남 현지 맛을 좀 느껴보러 가겠습니다. 가보실까요? 고고! 대표가 닭쌀국수에 이게 새로 나온 거 얼큰 홍합쌀국수, 그다음에 이게 또 베스트, 그 다음에 요거 베스트, 분짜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그치? 서로, 예, 어, 한다. 일자도 고수.
분짜도 고수 넣어? 어, 오케이. 고수 넣고 이렇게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지금 저기 보이면은 여기 딱 써 있어요, 여러분. 저희 포머이 쌀국수는 십육 년 동안 한국에 거주한 베트남인 맏며느리가 직접 만든 마늘튀김 고명, 자체 개발 레시피, 얼큰한 쌀국수 양념, 이것도 자체 개발. 그래서 전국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그런 맛을 여기서 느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우와, 가져가면 되죠?
네, 요거는 붓지 마시고요.
우와, 네.
예, 찍어 드세요.
아, 요거는 여기다 찍어서 찍먹, 찍먹.
예, 찍어서 찍어 먹는 거예요. 찍먹이에요. 예, 예, 붓지 마시고.
아, 진짜 맛있겠다. 양이 왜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아까 <laughs> 양 많으실 거라고.
어머나.
보통 밤에 되는 것 같은데?
아니, 언니 반미 크기 좀 봐. 어머, 어머, 진짜 사장님 괜찮아요, 여기?
예?
괜찮아요?
<laughs>
<laughs> 잠깐만.
개인이 운영하다 보니까
나는 지금 갑자기 이게 하나 다시 하고 나왔을 때 깜짝 놀랐어. 진짜.
가격 보고 이제 양이 적다고 생각하시는데, 예, 막상 시키면은 양이 가격 대비 양이 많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진짜 가성비 짱이다.
<laughs> 홍합이 저희 냉동이 아니라 생물이라 당일당일 받은 것만 판매를 해서, 그래서 이십 그릇 이상 저희가 판매를 안 해요.
네. 진짜요? 아, 그래서 이십 그릇 이상 한정이구나.
예, 예, 그래서 예, 계절 메뉴예요.
계절 메뉴.
예, 여름에는 씨알이 작아서 안 써요.
네. 아, 대박.
예, 겨울에만.
이거 앞에 놔두고, 와, 반미가 미쳤다고 지금.
요거 앞에 놓고. 나 지금 얼굴 보,
제가 별로 먹을 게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서비스로 줄게요.
아, 어머나, 감사합니다.
와,
이거 뭐예요?
이게 꿔이라 그래가지고요.
네.
베트남 꽈배기 같은 거 쌀국수에 찍어 먹기도 하고 면 위에 이렇게 찍어서 드시기도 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달달해요. 연유랑 찍어 드시면.
사이즈 진짜 한국에서 이 정도 사이즈는 엄청 큰 거야. 거의 미국 사이즈야. 와, 그릇 대박이야. 진짜 이거는 한국 사이즈 아니에요. 이거는 미국 사이즈입니다. <gasps> 대박. 홍합이 지금 몇 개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홍합이 생물이래요. 냉동 절대 아니고. 그래서 하루 이십 개밖에 판매를 못 한다고 하세요. 계절 메뉴라서 또 계절마다 바뀌나 봐요. 홍합이 실한 것 좀 봐. 와, 보여? 여기 통통한 거 봐. 와, 보여? 닭칼국수, 닭을 한번 볼까요? 어머, 닭다리 큰 거 봐. 미쳤다, 미쳤어, 진짜. 와, 미쳤어. 닭다리 엄청 커. 오, 거기다가 지금 넓적다리? 뭐 하나 더 있어. 이게 두 개가 들어가고. <laughs> 양 대박이야. 와, 면. 와, 짱이다, 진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 이렇게. 오, <gasps> 면이 달라졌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에그롤이 이렇게 있네. 에그롤. 에그롤, 그리고 이렇게 미니 돈가스, 샐러드랑 같이. 밤에 크기 좀, 밤에 여러분 크기 좀 보세요. 미쳤다고. 아, 대박. 대박, 와. 먹자, 이제. 아, 대박이야, 언니. 오. 숙주, 숙주가 이렇게 안에 다 있네. 와. 와, 살 다 그냥 떨어지는 거 봐. 부드러워가지고. 와. 아니, 무슨 거의 삼계탕 수준인데? 아니, 무슨 삼계탕 수준이야. <laughs> 뭐야? 와, 대박이다. 닭고기 봐, 와.
말해.
와.
천천히.
딱 처음에 들어갈 때 삼계탕 같은 그런 닭향이 딱 가-, 나면서 뭔가 닭칼국수 맛도 조금 나면서 이 숙주랑 면이랑 같이 씹으니까 또 쌀국수 맛이 나는 거야.
음.
완전 제대로 섞였지?
아삭아삭하네.
응. 너무 맛있지? 내가 이거 한번 먹어보겠어.
쌀것도 봐. 고기도 맛있었어.
요렇게 샤르르 이렇게 가지고 듬뿍 담겨가지고 진짜 맛있어. 이거 소스 대박이다. 음, 요렇게 또 홍합을 다 발라주고 있어요.
아, 이거 하나도 빠짐없이 먹어야 되는 거야.
예, 맞아요. 어.
까도 까도 계속 까냐, 너. 계속 까고 있는 것만 먹지는 못하고 계속 까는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대박.
음, 없는 것 같아, 이제.
음, 와, 진짜 실하지?
어, 근데 이제, 아, 이거 홍합파 장난 아니다. 야, 어쩜 이렇게 많지?
홍합, 실한 거 보시라고요. 한 입에.
음. 이 돼지고기 반미가 제일 지금 여기서 제일 핫하대요. 음, 한국 사람이 좋아할 맛이네.
한국 사람이 좋아할 맛. 한국 사람.
음, 무랑 당근 이렇게 초절임 되어 있는 거. 그 다음에 양상추 샐러드. 거기에 이제 마요 소스 이렇게 해가지고 새콤달콤한 맛이랑 고기 맛이랑 이렇게 해서 겉은 바삭하고 완전 우리가 좋아할 맛이에요. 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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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이렇게 연유 같은 소스인 것 같은데 이렇게 가지고 음, 이게 뭔가 우리나라 까베기 같은 그런 맛이 나는데 바삭바삭하고 달콤하고 맛있다. 칠천구백 원 닭 구천오백 원. 돼지고기 반미가 칠천구백 원. 아, 진짜 가성비 짱이다. 칠천구백 원의 이 양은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구천오백 원의 이 홍합 이 퀄리티는 말이 안 됩니다. 이거는 진짜.
치킨 반마리 얼마 하신지 아시죠?
치킨, 너도 치킨 반마리 삼계탕 하나 먹을 때 얼마야? 만 삼천 원 아니야? 치킨 반마리 막 시키면 만 오천 원 이상 하잖아요. 근데 여기는 완전 쌀국수에다가 플러스 반마리가 들어가는데 칠천구백 원이라고. 대박. 저기 보이네. 뒤에 봐봐. 아끼면 망하고 퍼주면 흥한다.
어, 맞아, 맞아.
헉, 사장님의 그건가 봐. 박수. 포머이 쌀국수 기억하셨다가 행신역 오실 일 있으면 진짜 무조건 무조건입니다.
주소는 경기 고양시 덕양구 무원로 육 번길 이십 일 층 백오 호고요. 지하철로 오실 때는 행신역 이 번 출구에서 백사십이 미터 정도 오시면 바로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